다주택자를 중심으로 한 투기 세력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정부가 이번에 과세를 강화를 했고요. 실수요자인 1세대 1주택자에 대해서는 가급적 보호를 하려고 했다는 측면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종부세 1세대 1주택자의 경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과표 3억 원 기준입니다. 과표 3억 원 기준이면 시가가 18억 원짜리 주택입니다. 1세대 1주택자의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현재 종부세가 94만 원입니다. 정부의 지난번에 했던 안에 의하면 99만 원으로 5만 원 올라가는데 오늘 발표한 수정안에 따르면은 과표 3억 원, 시가 18억 원짜리 주택을 가지신 분들의 종부세는 104만 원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8억짜리 주택을 가지신 분의 종부세는 10만 원 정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3주택 이상자 또는 조정지역 내의 2주택 이상자가 비슷한 가액의 주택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저희가 19억 원짜리를 예를 들겠습니다. 합산 시가 19억 원입니다. 주택을 두 채 또는 세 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과표 6억 원, 합산 시가 19억 원짜리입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현재 종부세가 187억 원을 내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당초에 정부안, 지난번에 낸 것처럼 228만 원으로 약 40만 원, 40, 50만 원 오르는데 오늘 저희가 발표한 종부세 수정안에 의하면은 415만 원 부담하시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87만 원에서 415만 원으로 2배 이상 뛰게 됩니다. 이와 같은 금액들이 예를 들어서 12억 원 과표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합산시가 30억 원짜리입니다. 2주택 또는 조정지역 내 2주택 또는 3주택자의 경우에는 현재 554만 원의 종부세를 내고 있습니다만 오늘 개편안에 의하면은 1271만 원을 부담하는 이런 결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조세 저항 문제나 이 위헌 문제에 대해서 저희는 검토를 해봤습니다만은 우선 위헌 문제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특정한 조정지역 또는 전국적으로 하더라도 3주택 이상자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해서 위헌 시기까지 가지 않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조세저항 측면에 있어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지역 내 2주택자 또 전국적으로 3주택자 이상에게 대폭 강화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장 상황이나 또 투기 수요를 억제하겠다고 하는 그 정부의 취지가 일반 국민 정서와도 상당히 부합하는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크게 조세 저항 문제에 있어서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 하는 것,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희 정부의 판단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4시 4시 반에 5시 반에 4시 반에 안 오지? 저는 4시 반에 오거든요. 사진 아, 큰 거 아니에요, 오늘? 저도 오늘 4시 반에 열렸거든요.